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삼 일 목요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성경 본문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말씀. 일. 예수를 찾는 요셉과 마리아. 이. 성전에 계신 예수. 삼. 소년 예수의 성장. 누가복음 이 장 사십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누가복음 이 장 오십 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일 절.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사복음서 중 유일하게 예수님의 어린 시절과 성장 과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유년 시절의 일화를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묘사합니다. 아기 때 거룩한 자로 세상에 드러나셨다면 소년 때는 메시아에게 임할 것이라 약속된 지혜와 총명을 보여주십니다. 당시 나사렛과 예루살렘 사이 여행길은 위험하기 때문에 여행단을 이루어 이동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당연히 아들이 무리에 섞여서 함께 집에 돌아가고 있을 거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룻길을 간 후에야 아들이 어디에도 없음을 알고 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그들은 성전에서 율법 선생들과 토론하고 있는 예수를 만납니다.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는 소년 예수에게 배우려고 유대 선생들이 둘러앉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의 총명과 지혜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 강림하시리니라는 예언에 명시된 메시아의 모습입니다. 천사의 말과 시므온의 말에 이어 예수님은 마리아를 향한 대답 속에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직접적으로 드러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버지의 집 성전에 머무셔야 했고 아버지의 일 사명을 하셔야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고향 나사렛에서 육신의 부모를 봉양하고 순종하는 일에도 결코 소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늘 아버지와 세상 부모와의 관계에서 온전히 충실하심으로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성전에서 아기 예수를 향한 축복과 예언의 말을 듣고 놀랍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성전에서 소년 예수의 행동과 말을 이해하지 못하고 실망하며 질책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정체를 잊었거나 아직 깨닫지 못한 듯합니다. 신앙은 주님을 알아가는 여정입니다. 한 번에 다 알 수 없고 그렇다고 시간이 지나면 자동적으로 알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마리아처럼 마음에 두어야 합니다. 말씀과 함께 주를 깨닫게 된 작은 경험들을 소중히 여기며 차곡차곡 마음에 간직해야 합니다. 이 고민과 묵상이 우리를 살아계신 주님과의 교제로 이끌어갈 것입니다. 살아계신 주님과의 교제와 동행을 잊지 않고 살게 하소서. 아멘.